서울대학교 행복연구센터의 행복포털 사용법, 그 두 번째는 디비 활용편입니다. 행복포털에는 행복디비, 행복스토리, 행복용어사전, 행복교육, 커뮤니티, 행복연구센터라는 여섯 개의 대표 메뉴가 있으며 그 중에서 오늘은 행복디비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행복디비 메뉴에는 행복과 관련된 다양한 양질의 콘텐츠가 체계적으로 분류되어 축적되어 있습니다. 카테고리는 총 열일곱 개로 연구논문, 행복연구센터 발간자료, 일반 서적, 그림책, 보고서, 영상, 이미지, 음악, 뮤지컬 연극, 영화, 다큐멘터리, 시, 소설 수필, 언론자료, 명언, 웹사이트, 통합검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모든 하위 메뉴들을 클릭하면 땡땡 항목 내에서 검색하기 창이 제시되며 각 하위 메뉴 내에서 검색이 가능하고 페이스북 버튼을 누르면 페이스북에 해당 항목을 공유할 수 있고 로그인 후 이용할 시 별을 누르면 따로 스크랩이 됩니다. 연구 논문에서는 행복과 관련된 주제별 국내외 연구 목록입니다. 행복과 관련된 다양한 연구들이 에이피에이 참고문헌 양식으로 축적되어 있으며 해시태그는 연구의 주제 키워드를 나타냅니다. 해시태그 키워드 옆 브이 버튼을 누르면 숨어있던 영문 초록이 등장하고 본 논문을 바로 다운받을 수 있는 링크가 등장합니다. 행복연구센터 발간 자료에서는 행복연구센터에서 발간한 논문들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 메뉴도 앞선 연구 논문과 마찬가지로 에이피에이 참고문헌 양식으로 축적되어 있으며 해시태그는 연구 주제의 키워드를 나타냅니다. 해시태그 옆 브이 버튼을 누르면 숨어있던 영문 초록이 등장합니다. 일반 서적에서는 행복과 관련된 다양한 대중서적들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각 서적들의 사진과 제목이 수록되어 있으며 해시태그는 서적의 주제 키워드를 보여줍니다. 그 옆에 브이 버튼을 누르면 제목과 저자, 역자, 출판사, 책 구매 링크, 책의 소개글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행복과 관련된 다양한 그림책들을 살펴볼 수 있는데요. 각 그림책들의 사진과 제목이 수록되어 있고 해시태그로 그림책의 키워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옆에 브이 버튼을 눌러서 해당 그림책의 제목, 저자, 출판사, 소개글, 그림책 구매 링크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고서에서는 행복과 관련된 국외 보고서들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연도별 각 보고서의 정보들이 기록되어 있으며 해시태그는 보고서의 주제 키워드를 나타냅니다. 해시태그 키워드 옆 V 버튼을 누르면 숨어있던 에이피에이 참고문헌 양식과 보고서를 발간한 곳의 대표 사이트, 그리고 보고서를 다운받을 수 있는 다운로드 링크 등이 등장합니다. 영상에서는 다양한 영상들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각 영상들의 사진과 제목이 수록되어 있고 해시태그는 영상의 주제 키워드를 나타냅니다. 그리고 키워드 옆 V 버튼을 누르면 제목, 영상 링크, 영상 소개글 등이 등장합니다. 이미지에서는 행복과 관련한 다양한 이미지들을 살펴볼 수 있는데요. 각 사진과 제목이 수록되어 있고 해시태그로 사진의 주제 키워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V 버튼을 누르면 숨어있던 이미지에 대한 설명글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음악에서는 행복과 관련된 다양한 음악들을 살펴볼 수 있는데요. 음악의 주제 키워드를 나타내는 해시태그와 그 옆에 V 버튼을 눌러서 곡명, 가수명, 그리고 음악을 들을 수 있는 링크와 음악 소개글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행복과 관련된 다양한 뮤지컬과 연극들을 살펴볼 수 있는 뮤지컬 연극 코너입니다. 각 뮤지컬과 연극들의 포스터와 제목이 수록되어 있고 해시태그로 뮤지컬과 연극의 주제 키워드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V 버튼을 눌러 숨어있던 설명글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영화에서는 행복과 관련된 다양한 영화들을 살펴볼 수 있는데요. 각 영화들의 포스터와 제목이 수록되어 있고 해시태그로 영화의 주제 키워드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화의 감독과 등장인물, 영화 관련 링크, 소개글 등은 해시태그 옆에 있는 V 버튼을 눌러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큐멘터리에서는 행복과 관련된 다양한 다큐멘터리들을 살펴볼 수 있는데요. 각 다큐멘터리들의 사진과 제목이 수록되어 있고 해시태그로 다큐멘터리의 주제 키워드를 볼 수 있습니다. 해시태그 키워드 옆 V 버튼을 눌러서 감독, 장르, 출연자, 그리고 소개글 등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시에서는 행복과 관련된 다양한 시들을 살펴볼 수 있는데요. 각 시들의 제목이 수록되어 있고 옆에 V 버튼을 눌러서 시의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해시태그는 해당 시의 주제 키워드를 나타냅니다. 소설 수필에서는 행복을 나타내는 다양한 소설과 수필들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각 소설과 수필들의 사진과 제목이 수록되어 있고 V 버튼을 눌러서 해당 소설 수필의 제목과 저자, 역자, 출판사, 관련 링크, 그리고 소개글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언론 자료에서는 행복과 관련된 다양한 기사, 칼럼 등 언론 자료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각 언론 자료들은 제목이 수록되어 있으며 해시태그는 언론 자료의 주제 키워드를 나타냅니다. 해시태그 키워드 옆 브이 버튼을 누르면 언론 자료의 내용이 요약되어 있으며 관련 링크가 등장합니다. 행복과 관련된 다양한 명언들을 살펴볼 수 있는 명언 코너인데요. 해시태그는 해당 명언의 주제 키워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웹사이트에서는 행복과 관련된 다양한 내용을 다룬 웹사이트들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해시태그로 각 사이트들의 주제 키워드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통합 검색에서는 행복디비의 모든 컨텐츠들을 대상으로 다양한 검색 조건을 두고 검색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검색어들이 모두 들어가는 컨텐츠들만을 뽑아낼 수 있으며 발행 연도, 카테고리, 언어 등을 구별하여 검색할 수 있습니다. 행복디비는 행복과 관련된 다양한 콘텐츠가 집대성되어 있기 때문에 다양한 목적과 방법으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연구자들은 행복디비의 연구 논문과 보고서 등을 통해 행복과 관련하여 어떠한 연구들이 국내외에서 진행되어 왔으며 키워드 검색을 통해 어떠한 키워드들의 논문이 많은지, 어떠한 키워드들의 논문이 비교적 적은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행복 수업을 진행하시는 선생님들은 행복디비의 각종 문화 콘텐츠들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시어 더욱 풍부한 수업을 만들어 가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행복포털의 행복디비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행복포털은 많은 양의 행복 관련 콘텐츠가 집대성되어 있는 행복의 장입니다. 본 포털이 행복연구와 행복교육에 그리고 개인 행복과 공동체의 행복에 작게나마 기여할 수 있기를 바라며 다음 시간에는 행복스토리 활용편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